몸이 이렇게 허약해서 어떡해. 그러니까 이렇게 범인 역할이 나오고 있는 거 아니냐.
한강에서 테러 훈련하는데 한강 경찰 보고 범인 역할하는 게 그거 말이 됩니까 그게?
우리의 최우선 과제가 뭐요? 인명구조 아니야?
제발 그거에나 좀 충실해.
아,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죠. 제가 다 하겠습니다.
안전한 한강을 위해서 출동.
역시 너 나랑 잘 맞아.
오.
어때요? 잘 어울려요?
아름다우십니다. 한 팀이잖아. 훈련 받아야지 같이.
난 좀 안 하면 안 되냐?
안 돼, 엄마.
네.
잠깐만 인터뷰할 수 있을까요? 저기 몸 좋은 분 먼저. 뒤에 젊은 분 먼저.
의심이 들면
출동하고 보자.
이 새끼들 분명히 다른 게 있어.
너 아무것도 하지 마. 너 사고 칠까 봐 나 좀 긴장돼.
여기서 대체 무슨 짓 하고 있는 거야?
이게 왜 궁금하지?
근데 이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? 일 톤 거래하고 싶습니다.
우리가 무슨 골목 구멍가게입니까?
이 아름다운 한강에서 범죄를 저지르는 놈들 저희가 꼭 검거해 가겠습니다. 한강!